시니어의 손떨림은 단순한 본태성 떨림일 수도 있지만 파킨슨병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. 특히 파킨슨병은 뇌 도파민 신경세포가 손상되면서 나타나는데 초기에는 손떨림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가만히 있을 때 손이 떨리는 경우 파킨슨병 가능성이 있습니다. 물건을 잡거나 글씨를 쓸 때 심해지는 경우에는 본태성 떨림의 가능성이 있습니다. 떨림과 함께 보행이 느려지거나 표정이 감소하거나 말소리가 작아질 경우 파킨슨병의 전형적 신호입니다. 생활 속 해결책은 다음과 같습니다. 카페인을 줄이고 충분한 수면을 확보하세요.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이 필요합니다. 손떨림이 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신경과 진료를 권장합니다. 파킨슨병은 약물 치료로 진행을 늦출 수 있으므로 조기 진단이 중요합니다. 시니어 한알톡에서는 단순 떨림으로 넘기기 쉬운 신경질환의 초기 신호까지 알려드립니다. 빠른 대처가 건강을 지킵니다.